안녕하세요. 가든국제결혼입니다. 오늘 신부가 입국해서 공항에 꽃다발 환영 마중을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새벽 다섯 시 오십 분이네요. 어, 좀 일어나기 싫었죠. <laughs> 아, 졸렸는데 그래도 졸린 눈 비비고 일어나서 이렇게 꽃다발 환영 마중을 나갑니다. 아시겠지만 저는 십팔 년차 다문화 가정 부부입니다. 저희 부부는 십팔 년 전에 결혼해서 이렇게 살고 있고 십육 년 동안 이 업을 해왔습니다. 신부가 입국하기까지는 보통 칠 개월 정도가 소요되죠. 그 사 개월은 어학과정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국어 기본 과정을 합격해야 신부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약 오 개월쯤 후에 신부가 먼저 혼인신고하고 그 다음에 신랑이 혼인신고하고 결혼 비자를 준비해서 심사 사십오 일 후에 결혼 비자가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처럼 이렇게 입국을 하죠. 보통 이제 남자들도 처음 가는 길이니까 많이 좀 불안하겠죠. 신부도 똑같습니다. 내가 과연 어떤 남자를 만나서 잘 살 수 있을까? 행복할 수 있을까? 이런 많은 고민을 하고 남자나 여자나 이렇게 도전해서 국제결혼이 완성됩니다. 이제 남자 입장에서는 자기네 나라에서 사는 거고, 신부 입장에서는 익숙하지 않은 외국에 처음 가는 그 새로운 나라에서 사는 거죠. 그리고 여자가 더 어리고요. 그래서 똑같은 입장에서 볼 때 여자가 더 걱정이 많고 두렵죠. 그래서 저희가 이런 거를 해결해 주려고 이렇게 입국하는 날 가서 토닥토닥 해주는 거죠. 저희 부부가 십팔 년 동안 살아왔던 비결, 그리고 노하우, 뭐 행복 자료 이런 것도 전달해주고 앞으로 할 일, 어떻게 하면 더 잘 살 수 있을까, 그런 융합 과정, 행복 노하우를 담은 자료를 전달해 줍니다. 왜냐하면 말로 하면 그 많은 내용을 까먹을 수 있기 때문에 두세 번 읽어보면 거기에 자료가 있습니다. 제가 만일에 국제결혼한 부부가 아니라면 저도 이런 노하우를 모르죠. 그리고 저는 또 많은 쌍을 결혼시키면서 여기 저기서 들은 내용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 내용을 압축한 거죠. 근데 사람이라는 게 이렇습니다. 모르면 알기가 어려워요. 근데 알고 나면 아하, 이런 방법이 있었구나 라는 지혜가 됩니다. 부부가 행복하기 위한 조건 중에 가장 첫 번째가 소통과 융합이거든요. 근데 그 소통과 융합을 잘 하려면 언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적응이죠. 대한민국 사회에 잘 적응해야 부부가 행복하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언어와 융합, 그 두 가지가 없으면 처음에는 힘듭니다.
그것도 완벽하지가 않기 때문에, 왜? 서로 살아온 각자의 나라에서 그 습관과 문화 이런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저희 부부가 처음에 오, 육 개월 동안은 최소한 도와줍니다. 길게는 일 년. 어, 저희 부부도 처음에는 힘들었었어요. 아, 이게 또 막상 부딪히니까 이런 점이 어렵네. 그런 것들을 저희 부부가, 어, 밤 늦도록 소통해주고 또 삼 개월쯤 늦으면 오 개월쯤에는 찾아갑니다. 어, 사는데 어려움은 없는지, 어떻게 하면 이런 지혜를 잘 돌파할 수 있는지 이런 거를 가르쳐주러 해피콜 사후관리하러 갑니다. 사후관리라는 건 문제가 생겨서 가는 게 아니라 해피콜, 그야말로 저희가 행복 안착을 도와주려고 가는 시스템입니다. 이거를 십육 년 동안 한 게 홈페이지에 수백 장이 올려져 있어요. 제가 만일에 다문화 가정이 아니었다면 아, 해피콜 사후관리 못 해주죠. 왜냐하면 어, 일단은 노하우가 없고, 두 번째는 맺어줄 때부터 저희 아내가 최대한 악덕 여자를 골라 빼주고 맺어주는데, 제 아내가 현지에서 통역하지 않습니까? 그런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욕먹을 일이 많죠. 물론 이제 저희가 백 퍼센트 다 걸러내지는 못하지만 팔, 구십 퍼센트는 걸러냅니다. 어, 어떻게 골라내냐면요. 그, 딱 이렇게 사람은 말투가 틀려요. 한 이삼십 분 얘기하다 보면, 아, 이 사람은 말투가 이렇구나, 싸가지가 있다, 예의가 있다, 이런 게 약간 느껴집니다. 두 번째는 언밸런스를 잡아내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자기가 한 말하고 뒷부분에서 일치하는지 일치하지 않는지 그걸 교묘하게 checking하는 방법이 있어요. 어, 예를 들면 돈 쓰기 좋아하는 여자가 있다 칠게요. 그러면 돈 쓰기 좋아하는 여자는 앞에 부분에 프로필하고 뒷부분에 말이 안 맞습니다. 예를 들면 월급은 사십만 원인데 옷이 막 고급이고 여러 벌이고, 그 다음에 또 여러분 아시겠지만 뭐 페이스북이나 그 여자가 나눈 문자 기록 같은 거 보면 명품, 사치, 끼, 남자, 클럽, 뭐 성형, 좀 그 다음에 저속한 단어 이런 게 반복적으로 보이거든요. 그런 걸로 해서 아하, 이 여자가 앞부분에 했던 얘기들이 거짓이구나, 위선이었구나, 이런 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맞선 때 그런 거를 걸러내는 거죠. 근데 이제 만일에 제 아내가 없었다면 산업연수생이나 이혼하고 돌아간 여자, 현지 사람을 통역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걸 걸러, 걸러낼 수가 없죠.
왜냐하면 그들 통역은 한국에 안 들어오거든요. 사후관리에 동참하지 않거든요. 공만 저한테 휙 던진 거죠. 한국에 있는 대표가 알아서 해라. 그렇기 때문에 걔들은 끝까지 책임지는 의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연결성이 단절되기 때문에 제가 아내를 항상 미리 보내서 그런 이상한 여자, 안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여자를 걸러내고 맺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여자를 맺어주고 연결성을 위해서 한국화를 교육시킵니다. 예를 들면 한국 가면 너희들 열심히 해라, 열심히 살아라, 그렇게 딱 결론적인 단어만 얘기하면 여자들이 바뀌지가 않습니다. 동기부여 방식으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계속 바꿔주는 그 훈련이 우리 동기부여 교육 과정입니다. 그거를 제 아내가 하죠. 교육하는 모습 영상을 가끔씩 올렸거든요. 그 모습이 이 내용이죠. 음, 예를 들면 한국이란 나라는 부가가치가 높은 산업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국가 지디피, 일 인당 지디피가 높습니다. 대부분의 후진국 사람들은 생산성이 떨어지고 그 동기부여, 어, 인센티브가 없는 그냥 단순한 급여, 저소득 국가가 많기 때문에 급여가 작죠. 예를 들면 뭐 청바지, 가발, 뭐 이런 거, 운동화 이런 거 만들어서 큰 월급을 못 주지 않습니까? 후진국들은. 그러다 보니까 그 후진국의 서민들이 대체로 큰 나이 차이로 한국 남성과 결혼하는데 그 월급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이렇게 받아서 한국에 몸만 온다고 한국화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기 때부터 자연스럽게 살아왔기 때문에 한국화가 이미 돼 있죠. 습관이 그렇게 돼 있으니까. 그런데 그런 애들한테 한국어 열심히 공부해라, 뭐 한국 음식 잘 먹어라, 이렇게 말로 명령식으로 하면 안 바뀌어요. 어려워합니다. 그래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바꿔주는 게 동기부여 교육입니다. 어, 제일 강력한 효과는 여러분이 행복하려고 국제결혼했죠. 그런데 그 행복한 일 순위가 언어와 융합입니다. 그리고 한국 사회의 적응입니다. 그런데 그 일 단계가 언어입니다. 그러면 언어를 바꿀 때 공부해 공부해 이런 방식보다 여러분이 한국 사회에 가서 저소득, 저층으로 살지 않으려면 일단 언어가 필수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부터라도 하루에 단어 남들보다 삼십 개, 오십 개를 더 외워주세요. 그러면 일 년이면 여러분은 딴 사람보다 천 개 이상을 더 많이 압니다. 그죠? 그러면 여러분이 언어를 잘하면 한국 사회에서 한국 사람들이 오우 대단한데요. 어느 나라에서 왔어요? 몇 년 차예요? 오우 따봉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거기서 태어난 아이도 엄마를 존중합니다. 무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직업도 어, 삼 디 업종보다는 약간 편한 업종으로 근무할 수 있죠. 예를 들면 언어를 못하면 뭐 설거지나 공장 제조밖에 못하죠.
그런데 언어를 잘하면 뭐 한국어 선생도 되고, 그 다음에 다문화 그 교육하는 사회복지 그쪽 관련해서도 일을 하고, 또 공무원도 됩니다. 그리고 통역사, 번역사, 뭐 법원, 경찰청 뭐 많죠. 이런 조서 꾸밀 때도 다 통역사가 필요하니까 출입국 사무소도 필요하고. 그래서 여러분 몸이 편한 이런 업종에서 일할 수 있다면 여러분이 밤에 피곤하지 않으니까 더 이렇게 각박하지 않게 삽니다. 몸이 피곤하지 않으면 뭐 청소나 음식 요리 이런 것도 편하죠. 그러면 남편이 왔을 때도 더 미소가 지어지죠. 몸이 덜 피곤하니까. 자, 그게 부익부 효과입니다. 갖추지 않을수록 계속 다운됩니다. 갖춘 게 많을수록 계속 업이 되죠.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한국어 열심히 공부하세요. 한국어 음식 자꾸 먹으세요. 이런 거보다 이렇게 일 단계, 이 단계 업 시켜주는 게 더 동기부여가 잘 먹히죠. 그래야 신부가 더 발전할 수 있는 초석이 됩니다. 그게 이제 동기부여 교육. 자, 아까 말했죠. 나쁜 여자 걸러내고 동기부여 교육하고, 이렇게 이제 저희가 공항 마중 나가고 해피콜 사후관리로 도와주고, 이게 행복 안착 과정입니다. 실제로 많은 다문화 가정들이 부적응으로도 많이 깨집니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만일에 이십 대, 삼십 대라고 생각을 하고 영국, 프랑스, 뭐 미국, 캐나다를 이십 대나 삼십 대 때 갔다고 치겠습니다. 자, 언어 안 들리죠? 음식 안 맞죠? 적응도 안 됩니다. 신부들이 그 입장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회사가 안 도와준다? 어떻게 그 후진국의 서민 여성이 딱딱 깨닫고 적응을 합니까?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경험 있는 부부가 도와주는 거죠. 이럴 때 이렇게 하면은 편하다. 헉, 어머, 언니 진짜 듣고 보니까 그 방법이 좋았네. 근데 내가 왜 몰랐을까? 바로 이런 겁니다. 이게 이제 이런 것들이 없었기 때문에 신부들이 부적응으로 많이 깨지죠. 그거를 이제 막으려고 저희가 도와주는 거고, 사실 이제 제가 살아왔던 영상을 두세 번 올린 적이 있거든요. 거기에 저도 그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요. 어, 제가 거기서 이런 말을 했죠. 나는 부인한테 먹을 거 뭐 다 전반적인 걸 챙겨주는데 부인은 늘 얼굴이 찌그러져 있었어요. 그 당시에. 아, 왜 이렇게 느리지, 답답하지, 인상만 쓰지, 언어도 안 늘지, 아, 왜 한국 음식을 저렇게 기피하지, 미치겠네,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저희 회, 저를 결혼시킨 회사가 이런 도와주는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어, 카페, 인터넷 카페에서 뒤져서 그 다문화 가정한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뭐 통역비도 드리고 식사도 대접하고, 거기 가서 이제 세 시간 어, 통역 좀 도와달라고 해서 아내 속마음을 제가 들어본 적이 있어요. 왜 맨날 인상 쓰고 그렇게 힘들게 사는가, 나도 힘들겠다, 이런 말을 전했더니 아내가 하는 말이 나는 더 힘들어.
순간적으로 <laughs> 속으로 그랬죠. 네가 뭐가 힘든데? 전 솔직히 그랬거든요. 그때 아내가 그때 딱 하는 말이, 나이 많은 사람과 이렇게 처음 인생에서 살아보고 외국도 처음 와보고 엄마도 보고 싶고 친구도 보고 싶고 가족도 보고 싶고 음식도 안 맞고 이 모든 습관 다 안 맞아. 난 더 힘들어 이러더라고요. 아, 내가 왜 그때 저 생각을 미처 못했을까? 왜 나만 힘들다고 생각했을까? 그래서 이제 아, 그걸 알고 나서부터 제가 아내한테 더 배려하고 잘해주기 시작했어요. 근데 제가 만일에 그때 그런 실행을 하지 않았다면 전 아내를 더 미워했고 아마 깨졌을 겁니다. 속으로는 제가 이혼 생각을 두세 번 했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제가 사후관리 해피콜, 이 행복 멘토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좀 쿨한 편인데도 이렇게 힘든데 어, 안 도와주면 딴 사람들은 더 힘들겠구나. 그게 이제 저희 홈페이지에 수백 장 올려져 있는 사후관리 해피콜이에요. 사실 이제 유튜브 하기 전에 카메라를 늘 들고 다니지 않았거든요. 핸드폰으로 찍어야 되는데 집중하다 보면 엄청 많이 못 찍었어요. 오십 퍼센트 이상을 못 찍었어요. 그거 다 올리면은 지금보다 두세 배는 되는데, 그렇게 한 가정 한 가정 도와줘서 저희가 어, 보통 입국 후 일 년 후에 깨지는 가정이 많게는 칠십 퍼센트까지 깨져요. 어마어마하죠. 어떤 회사는 그렇게 깨집니다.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이 퍼센트, 오 퍼센트. 네? 부적응을 막으니까, 이렇게 도와주니까. 근데 이제 그 부부가 만일에 깨져봐요. 남편이나 신부 쪽이나 그 양쪽 집안, 이모, 삼촌, 고모, 부모님 다 걱정하잖아요. 아이고, 저놈의 자식이 잘 살아야 되는데 깨졌다고. 그러면 남편은 남편대로 부정적인 이미지가 생기고, 나이는 먹어가고, 신부도 역시 아이고 한국 가서 잘 살 줄 알았더니 헤어졌다고. 근데 원래 헤어지면 서로 상대방을 욕하잖아요. 내 잘못보다. 보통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막으려고 저희가 토탈적으로 도와주는 거예요. 그 사후관리 가기 전에 오늘처럼 이렇게 신부가 입국하면 공항에 가서 외국에 처음 나오는 그 신부들 마음을 어우러주고 쓰다듬어주고 보듬어주고 자료 주고, 신랑 신부에게 나만 따라오세요. 제가 이 길을 안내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이드 자료, 어, 주고 저희가 관심을 계속 가져주고 도와줍니다. 사실 이렇게 나가면 힘들어요. 저는 새벽에 일찍 일어나야 되고, 어떤 때는 한 새벽 한 시, 두 시쯤부터는 못 일어날까봐 잠을 안 자요.
혹시나 내가 못 듣고 그냥 쭉 자버리면 신랑하고 약속을 못 지킨 거잖아요. 그리고 비용도 들죠. 뭐 톨게이트비, 기름값, 꽃다발. 그래서 한 가정당 한 십이만 원, 십오만 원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사후관리 가면 지방도 내려가면 대구, 광주, 목포, 부산 이런 데는 한 사십만 원 정도 쓰고 와요. 뭐 기름값, 톨게이트비, 뭐 저희가 휴게소에서 뭐 간단하게 먹는 거, 또 두세 명 이상 할 때는 또 모텔에서 자니까 저희 부부 호텔비, 또 갈 때 빈손으로 못 가잖아요. 뭐 손에 뭐 쥐고 가야죠. 어, 선물이라도 들고 가야죠. 그 다음에 또 식사, 뭐 고급 식사라도 또 대접해야죠. 그러다 보면 지방같이 멀리 간 데는 한, 한 가구당 사십만 원 정도 쓰고요. 경기도 같은 경우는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 이 정도 쓰고 옵니다. 그래서 저희가 평균 한 가정 사후관리 할 때마다 한 삼십만 원 정도 써요. 백 가정이면 삼천만 원, 천 가정이면 삼억. 어마어마하죠. 저희가 그 돈을 투자로 불렸다면 엄청 부자 됐죠. 근데 제가 이렇게 많이 돈을 쓰면서 가정을 도와줬습니다. 이게요, 지혜라는 게, 동기부여라는 게요, 강력한 힘입니다. 예를 들면 어떤 남자가 월급을 사백만 원 받는다 칠게요. 근데 그 남자한테 천이백만 원 버는 비결을 가르쳐줬다 칠게요. 그러면 천이백만 원을 벌려면 사장님이 그냥 줍니까? 그 남자의 여러 가지 그 스펙, 영업력, 기획력, 뭐 아이티, 뭐 솔루션 만드는 여러 가지 그 능력을 보고 주잖아요. 그러면 그 능력을 키워야 주는데 처음 일 단계부터 그 능력을 키우는 게 어렵죠. 근데 동기부여 방식으로 하면 쉬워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올리면 월급이 사백에서 오백, 육백, 팔백, 구백, 천, 천이백 이렇게 올릴 수 있다. 그리고 너를 스카우트까지 한다. 그러면 이렇게 차츰차츰 능력이 올라가거든요. 그런 식으로 동기부여를 해야 돼요. 사백짜리가 어느 날 천만 원짜리 월급쟁이 안 돼요. 이 능력은 계속 쌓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뉴스 많이 보라고 그래요. 부자들은 파이프라인 여러 개 만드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 뭐 근로소득만 가지고 부자 안 되잖아요. 자본소득, 돈이 돈을 벌게끔 뭐 투자, 부동산, 임대, 뭐 채권, 펀드, 이티에프 뭐 여러 가지 이런 능력 파이프라인을 만들잖아요. 어쨌든 어, 경제 공부 많이 해라. 이 마인드를 멀티화해서 그 수익을 다각화해라. 이런 얘기를 남자들한테 제가 많이 해줘요. 그래야 부자 되지 뭐 근로소득 하나만 가지고 어떻게 부자 됩니까? 그 다음에 부자들 마인드, 부자들의 생각을 쫓아가려면 내가 많이 알아야 돼요. 내가 깡통이면서 아무것도 모르면서 부자들 만나면 부자들이 안 만납니다.
배울 게 없잖아요. 시간 버리죠. 돈 밥 사주죠. 왜 만납니까? 그래서 제가 신랑들한테 그런 얘기 많이 해요. 어, 행복하시고 싶으십니까? 네, 그래요. 그럼 행복하려면 조건이 뭐예요? 돈, 건강, 배우자. 그러면 첫째, 건강은 이제 스스로 알아서 하시고, 배우자 저희가 최대한 조심해서 잘 맺어드릴게요. 그러면 돈이 행복의 구십팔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만들어주거든요. 돈이 있으면 삶의 여유가 생겨요. 웃음이 생겨요. 뭐 소고기 남들보다 한 번 더 먹습니다. 그러면 일단 행복할 조건이 많습니다. 그럼 행복하려면 이거예요, 이거. 지식, 지혜를 많이 넓혀야 돼요. 그것처럼 어떤 동기부여를 대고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올라가야 부자가 되는 거지 한 방에 부자 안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저희 아내가 신부들한테도 step by step 교육을 시키고 입국시킵니다. 자, 된장 여자 맺어주고 사후관리 열 번 해도 효과 없습니다. 사후관리하기 전에 교육, 교육하기 전에 제대로 된 여자. 제대로 된 여자는 우리 아내가 현지에 출국해서 제대로 된 통역을 깊이 합니다. 아까 말했지만 백 퍼센트는 못 걸러내도 팔, 구십 퍼센트는 걸러냅니다. 말투, 자주 쓰는 단어, 이 마인드 생각을 요리저리 꼬우면 딱 포착이 됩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여자를 저희 아내가 현지에서 통역하면서 최대한 걸러내고, 그 다음에 동기부여 교육에서 신부를 최대한 한국화 교육을 어느 정도 시키고, 세 번째, 이렇게 입국할 때 저희가 공항에서, 어, 꽃다발 환영 맞으면서 자료 주고 사후관리 해피콜 도와주고, 그러면 약 육 개월이나 일 년쯤 되면 행복 안착이 됩니다. 다른 회사보다 시스템이 많이 틀리죠. 제가 좀 더 희생을 하고 비용을 들더라도 이렇게 합니다. 어, 조금 내가 덜 벌더라도 한 가정 한 가정 덜 깨지면 거기서 애기도 슬프지 않잖아요. 엄마 아버지가 마인드가 체인지 되면 다른 가정보다 저소득층으로 살지 않을 확률이 높아지죠. 그러면 애기 운명도 바뀌어요. 자, 엄마 아빠 마인드가 바뀌면 운명이 바뀌고, 그죠? 애기도 바뀌고, 그러면 잘 살면 양가 집안 수십 명도 행복하고, 그렇잖아요. 근데 제가 방치하고 아무나 맺어주고 그러면 양가 집안 수십 명이 피눈물 흘리지 않습니까? 제가 좀 더 희생하고 도와주고 비용이 들더라도 이렇게 해주면 한 가정 한 가정 안 깨지게 해줄 수 있다는 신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